안녕하세요, 닿케입니다. 오늘은 5번의 최종 면접에서 탈락한 저의 스펙을 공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토익, 컴퓨터 자격증, 한국사, 기타 자격증, 경력, 경험 이와 같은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보통 처음 공기업 취준에 뛰어들면 세 가지의 기본 스펙을 갖추라는 말을 많이 듣게 됩니다. 바로 토익 850, 한국사 1급, 컴활 1급입니다. 저는 과연 이 스펙을 모두 갖추었을까요? 제 스펙을 공개합니다. 첫 번째, 토익입니다. 보통 한전 사무직 기준 토익 850점이 만점이기 때문에 문과생 기준 850점이면 멈추셔도 좋을 것 같고, 토익을 많이 보는 기관은 역시 고고익선이 좋겠죠? 제가 현재 보유하고 있는 토익 점수는 915점인데 제 경험상 이 점수는 인국공과 같은 기관이 아니라면 토익이 서류 합격에 발목을 잡지 않는 수준의 점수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컴퓨터 자격증입니다. 저는 컴활 1급, 워드 단일 등급 9 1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컴활 1급 따는데 애를 많이 먹어서 합격하는데 한 4개월은 걸렸던 것 같습니다. 한 달 만에 따시는 분들도 있던데 존경합니다. 그리고 컴활 1급 공부하면서 마음이 급해진 나머지 컴활 2급도 따긴 했으나 1급은 다들 가지고 있는 기본 자격증이기 때문에 1급 한 우물만 파시기를 권장합니다. 그리고 워드 프로세서의 경우 컴활 1급 계속 떨어질 시기에 자존감 회복을 위해 땄습니다만 솔직하게 말하자면 컴활이 있다면 워드는 필요 없는 자격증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력서 자격증 목록에 한 줄이라도 추가하는 용도로만 쓰고 있습니다. 세 번째, 한국사입니다. 저는 문과생이지만 학창시절부터 역사에 취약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기본 스펙 3가지 중 한국사 따는 것이 가장 어려웠습니다. 조금 부끄럽지만 응시 4번 만에 68점으로 한국사 2급을 땄으니 설명이 되겠죠? 2급 딴 이후로는 더 이상 1급은 도전하지 않았습니다. 기본 스펙이기 때문에 2급이 있어도 1급을 따시라고 추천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제 경험상 스펙으로 줄 세우는 기관이 아닌 경우엔 크게 상관은 없는 것 같습니다. 많은 기관이 한국사 1, 2급을 같은 가산점을 주고 있고 차이가 나게 되더라도 0.5점이 남으로 저처럼 한국사 따는 것이 너무 어려운 분들에게는 2급으로 만족하고 다른 스펙을 쌓는 편이 오히려 낫지 않을까 하고 조심스레 말씀드립니다. 네 번째, 기타 자격증입니다. 기본 자격증 외로는 GTQ 포토샵 1급을 보유하고 있으나 이것도 워드 프로세서와 마찬가지로 이력서 한 줄이라도 더 채우는 용도로만 쓰고 있습니다.
일반 공기업 자격증 가점에는 GTQ가 해당되지 않으므로 없으셔도 무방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경력 및 경험입니다. 저는 사기업에서 1년 6개월간 재직한 경험이 있습니다. 제가 다닌 기업은 공공기관이 아닌 일반 기업체였기 때문에 사무직 경험으로 자소서 및 면접에서 녹여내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 면접받던 썰을 풀자면 3명 중 1명을 뽑는 다대다 면접에서 저를 포함한 2명은 사기업 경력이 있었고 1명만 공공기관 경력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 면접에서 탈락했기 때문에 어떤 분이 되셨는지는 사실 모르지만 아무래도 비슷한 스펙이라면 공공기관 경력이 있는 그분을 뽑지 않았을까 싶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후에 공기업 인턴에 많이 지원하게 되었고 감사하게도 사무영업직 인턴 경험을 한번 하게 되었습니다. 고객 응대 위주의 경험이었지만 이전보다는 확실히 답변하는 데 수월했던 것 같습니다. 따라서 저는 공공기관 인턴 경험을 추천드립니다. 이렇듯 저의 스펙을 정리하자면 기본 스펙은 토익 915점, 컴활 1급, 한국사 2급이고 추가로 워드 1급, 포토샵 1급과 사기업 경력 1년 6개월, 공기업 체험형 인턴 1회입니다. 영상을 마무리하며 제가 2년간의 취준 생활을 통해 느낀 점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공기업 취준을 결심하셨다면 6개월 내로 기본 스펙을 갖추시고 최대한 빨리 필기 준비에 치중하시는 게 낫다는 점입니다. 면접 준비의 경우 필기를 통과하면 짧게는 3일, 보통 1, 2주 정도 뒤에 면접이 있게 되는데 그때 준비하셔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면접의 경우 그간 준비해왔던 것 플러스 그날의 운에 달렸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스펙 공개이기 때문에 면접에 관해서는 요 정도로만 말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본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성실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